안녕하세요, 정미입니다. 여름을 맞이해서 말캉말캉한 물복숭아 스타일의 메이크업 준비해봤는데요. 블러셔랑 립 조합이 너무 예뻐서 후다닥 영상으로 준비해본 저의 찐 데일리 메이크업이에요. 올 여름 색조정 착대 멜로우 듀얼 블러셔. 젤리 제형 스타일로 맑은 수채화 발색은 가져가면서 끈적이지 않고 처음 발색 그대로 유지되는 지속력 높은 블러셔예요. 팔레트 안에 베이스, 포인트 두 가지 컬러가 있어서 어렵기만 했던 청담샵 고급 스킬의 그라데이션 치크도 쉽게 연출할 수 있어요. 무드에 따라 레이어링해서 사용해주면 한 가지만 사용했을 때보다 더 뽀용하고 맑은 치크를 연출해주는데요. 베이비 스마일은 여리여리한 생기를 더해주는 핑크 코랄 컬러 조합으로 웜 톤 daily 블러셔로 강추하는 컬러예요. 이 컬러 말고도 예쁜 컬러 조합들이 정말 많다는 거. 요즘 저의 최애 3D 볼류밍 글로스, 맑은 꿀광의 볼류밍 효과까지 더한 글로스 립으로 6가지 메인 컬러를 각각 농도 30%, 70%로 출시해서 총 12가지 컬러인데요. 트렌디하면서 맑고 투명한 컬러가 다 너무 예쁜 글로스예요. 특히 바닐라 컬러는 웜 쿨 상관없이 다 잘 어울리는 토끼어 스타일의 립 컬러예요. 뽀용한 컬러감이 너무 예쁜 퓌의 멜로우 듀얼 블러셔와 촉촉 꿀광 느낌의 3D 볼류밍 글로스. 이 두 조합이라면 후덥지근한 여름에도 텁텁하지 않은 맑은 메이크업 연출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도 품절되기 전에 얼른 get하세요.